이거 렉이 많이 걸려요, 이거. 근데 방탄소년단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빰빰 와, 진짜 방탄소년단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진짜 나왔네. 와, 일단 이거 새로 업데이트된 게 많은데 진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제가 깜짝 놀란 게 이게 뭐냐고, 찰스가 왜 나와 여기서. 나 찰스도 나오긴 했는데, 아니 너 말고 임마. 일단요, 일단 새로 업데이트된 게 이거 일단 업데이트 됐는데, 일단 얘 건졌거든요. 얘 원래부터 건져야 하는 거야. 자, 일단 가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긴 한데 렉이 많이 걸린다. 일단 시작해보죠. 일단 어떻게 하는지는 아니까 뭐. 빠빠빠 빠빠 삐삐삐.
뭐야. 걱정 마. 어두워서 그래. 그럼 내가 빛을 밝혀줄게. 체리 왕폭탄을 팡 터트리면 될 거야. 체리맛 쿠키 무대에서 폭탄을 터트리면 안 돼. 그래. 터트리면 그냥 다 죽는 거야, 임마. 다들 여기 와봐. 쿠키들이 있는데. 방탄소년단. 진짜 방탄소년단이 나올 줄이야. 관객선으로 돌아가자. 아마 만들어준 빛의 길을 따라가면 얘 진짜 신는 것 같아. 근데 나 이 쿠키 없는데? 다들 조심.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그럴 거면 네 코코아맛 쿠키랑 모두 고마워. 응, 알았어. 일단 얘 1레벨이에요. 어쨌든 한 방이야. 네, 일단 딜러거든요. 이건 그냥 1레벨로 해도 그냥 다 카카오 한 방이면 끝이야. 바스켓 뭐야? 난 이거 쿠키 왜 이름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콘서트를 망칠 수 없어서 우리가 돕기로 했어. 응, 어쩔. 와, 이건 뭔가 보다 내 생각이 아님. 팬이에요? 저도 팬이에요. 팬 아닐 수가 없지. 딸기가 원래 빨갛지. 빨개질 수가 있지. 만나서 반가워. 딸기맛 쿠키. 사라진 쿠키들 같이 찾아보자. 그래, 그래. 근데 쿠키들 사라졌어. 끝이야? 왜 이렇게 짧아, 이거?
다음 장난감은
야, 근데 그 디즈니 할 때는 그 디즈니 쿠키를 사용을 할 수가 없는데 BTS 쿠키는 사용할 수가 있네. 와, 많다. 이거 언제 다 깨냐. 우선 수고했어, 너.
올리베리 왕국의 영광을 위하여.
일단 너 수고했으니까 좀 쉬고 있어. 임마.
진짜 이거 뭐 데이터 다 써가지고 그런가 너무 렉이 많이 걸린다. 빠빠빠빠 빠빠빠 빠바바바바바. 그냥 한 방이니까 끝이지. 못 노려 이거. 랩라인 진짜 깜짝 놀랐겠다. 얘 좀 랩배틀이 아니야. 그냥 다 공격해. 야, 임마 나를 못해. 잠깐만. 근데 석류맛 쿠키는 그냥 선생님 아니야? 선생님이잖아 이거. 누구 편이야 넌? 선생님이랑 해주세요. 이거 원래 전 그냥 다 뛰어넘거든요. 이거 그냥 좀 천천히 하려고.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
맞아. 한 마리도 괜찮겠는데? 오, 죄송합니다. 저 핸드폰이 떨어졌네요. 자, 일단 이건 그렇고, 일단 이것도 킹덤 아레나가 초기화 됐었으니까 또 해야 하는데 크리스탈이에요. 뭐야 이거? 너도 얘로만 처치해야겠다.
검은 바다에 가라앉혀줄게.
끝. 잠깐만, 3퍼? 1퍼인 줄. 그러게, 진짜 이거 많이 되긴 하다.
일단 저기 노랫소리는 좀 듣다. 또 할 녀석이 여기 있다. 너도 얘로만 해볼까? 잠깐만, 안 될 것 같아. 혹시 모르니까
후회하게 해줘.
우리 3대 뭐야?
위를 맛보여주지.
너희들 내가 나서야겠다.
애기들은 좀 쉬고 있어. 애기들. 어른이가 간다.
후회하게 해줘.
보물이 어딘데? 나? 재미없지. 일단 이거 이 조합이 제일 좋아요. 우리 애기들 좀 쉬고 있어, 임마. 애기들 좀 쉬고 있고. 이건 그냥 애기들 잘 쉬었지?
올리베리 왕국의 영광을 위하여.
훈련한 대로만 따라와 주시오.
싫어요. B는 그냥 장난으로 해본 거고. 사나이 싫어요. <laughs> 사나이 미하. 어쨌든 제가 귀여워요, 이거. 제가 좀 잘 깎는데, 우리 하찮은. 잠깐만, 죽겠다, 야.
모조리 날려주마.
잠깐, 이거 그 보물에 하나도 안 넣었다, 이거. 잠깐, 혹시 방어팀에도 뭐, 안 왔으면 그냥 고정하면 되지. 일단 1로 진화했고요. 아, 내가 왜 이걸 눌렀지? 있구나. 잠깐만, 하나 더 설치할 수 있네.
다카, 너로 정했다. 잠깐, 방어 기록부터 보자, 보자, 보자. 어? 한번 해볼까? 잠깐만. 이거 질 것 같긴 한데.
무릎 꿇으리.
잠깐만, 이거. 오늘도 맑은 키커링. 빰빠바밤 빰빰. 느껴봐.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라.
빰. 뒤에 뭔데?
날려주마.
인도하실 겁니다.
이거 아이템은
중간
아, 이거 다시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할 수 있을 것. 이거 다시 하면 할 수 있는데 복수 실패. 다 내가 인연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20이 된다고. 맞는 말이긴 하다. 하지 말자. 이제 이거는 그만하고, 일단 티켓이 63개나 있으니까 이건 다음에 하고. 쿠키런 킹덤은 지금까지만 할게요. 자, 일단 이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그럼 바이.